주시옵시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질 수 있도록 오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잠자고 있는 우리를 깨워주시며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신앙에 만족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더 큰 복이 기다리고 있음을 주여 기대하게 해주시옵소서. 이미 내가 경험한 신앙 정도로 나의 신앙을 아버지 하나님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할 더 큰 신앙과 더 큰 믿음이 있다. 내가 아직 모르는 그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사오니 기도함으로, 섬김으로, 적극적으로 개척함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복을 쟁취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주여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우리가 이미 얻은 그 권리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사명을 따라 살길 원합니다. 예수님께서 먼저 그 삶을 보여주셨사오니 예수님의 그 십자가 길, 우리에게 주님 그 십자가 길 걸어가길 원합니다. 그 십자가 길 걸어가는 것이 내가 앉은 자리에서 복을 누리는 것보다 더 기쁩니다. 주님, 이제는 내가 주님을 향해 드릴 차례입니다. 주님 받아주시옵소서. 내 삶을 받아주시옵소서. 기도하며 전진하며 개척해가며 나아가는 우리 모습을 될 수 있도록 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합니다. 우리의 신앙에서 개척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주여, 우리의 가정에서 개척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우리의 일터에서 개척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외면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그 땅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땅을 마침내 차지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. 내가 저 산지를 향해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겠습니다. 다짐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